네, 리히텐슈타인에 왔습니다. 파두츠에 왔는데 와, 이 천둥 번개까지 셉니다. 와. 네, 저기가 파두츠 성인 것 같은데 지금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못 가겠죠. 보수공사 중이네요. 야, 이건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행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리히텐슈타인입니다. Herzlich willkommen in Vaduz. 예, 리히텐슈타인 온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리히텐슈타인 국기입니다. 와, 파두츠에 있습니다. 예, 아우, 폭우 속에 아주 열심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 와, 그 소나기급인데요. 엄청 지금 장난 아닙니다. 네, 파두츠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ndtag des Fürstentums Liechtenstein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리히텐슈타인 비를 뚫고 여행하고 있는데 조금의 여행 동선이 제한될 것 같습니다. 진짜 여기 인근의 지역만 좀 여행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땅 밟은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많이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Musikschule 되어 있습니다. Musikschule. 성모 마리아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으네요.
야, 진짜 이렇게 간편한 국경 있습니까? 바두츠는 여기 수도고요. 슈바이츠는 스위스거든요. 나라가 달라지는데 뭐 없습니다. <laughs> 네, 정말 자연스럽게 리히텐슈타인에서 스위스로 넘어왔습니다. 예, 이 길을 통해서 넘어왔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갈 수 있네요. <laughs> 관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걸어왔더니 국경이 바뀌어 있다. 호호. 네, 리히텐슈타인에서 예, 스위스로 넘어옵니다. 아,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국경 통과. 슈바이츠, 리히텐슈타인, 리히텐슈타인, 슈바이츠, 슈바이츠, 리히텐슈타인, 리히텐슈타인, 슈바이츠, 독일. 슈바이츠 oder 리히텐슈타인. 리히텐슈타인이랑 스위스 어디로 갈까요? 이거 약간 게임 같은데? 그거 있잖아요. 그거 복불복 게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저는 지금 리히텐슈타인하고 스위스 딱 국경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유롭게 국경을 넘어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또 하나의 좋은 센세이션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Adiós! 어디로 갈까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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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다시 갔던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리히텐슈타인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걸 보면은 이 두 나라 관계가 얼마나 좋은지를 그들의 관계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네, 파두츠는요, 리히텐슈타인 쪽이고 스벨렌 이거는 이제 스위스 쪽이네요, 보니까. 네, 이건 좀 전력강이라 잘 나오네요. 네, 이 스벨렌 이거는 이제 스위스, 파두츠 여기는 이제 리히텐슈타인입니다. 네, 이렇게 리히텐슈타인과 슈바이츠, 스위스에서 주민스입니다. 스위스에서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정말 좋은 경치입니다. 네, 저 건너편이 이제 리히텐슈타인이고요. 저 멀리에 파두츠 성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위스입니다. 스위스 여행한 걸로 지금 생각해야 되겠네요. 네, 스위스에서 본 리히텐슈타인, 구름과 함께하는, 산과 함께하는, 아주 강과 함께하는 좋은 경치입니다. 네, 이 다리의 역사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파두츠, 스빌렌 이런 것들. 100 Jahre Zollvertrag Schweiz Liechtenstein. 네, 오른쪽이 리히텐슈타인, 왼쪽이 스위스입니다. 여기가 예술관인 것 같습니다. Kunstraum Post Museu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만지지 말라고 하니까 안 만지는 게 좋겠죠. Bitte nicht berühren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Schloss Vaduz. Die Ursprünge des Schlosses liegen vermutlich im 12. Jahrhundert. Der Bergfried wurde wahrscheinlich als einer der ersten Bauten errichtet und später durch einen Wohnturm ergänzt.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도 가장 역사적 명소인 파두츠 성 모형과 함께 해야 될 것 같네요. Adiós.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예, 땅바닥 이런 것도 좀 있네요. 보니까 볼만한 것 같습니다. 와우. 예, 이 건물은 Liechtensteinisches Landesmuseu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국가박물관이겠죠. 국립박물관. 네, 하필 올해가 이 뭡니까? 스위스와 리히텐슈타인 협정을 맺은 지 100년 된 거라고 하네요. 예, 관세 협정 맺은 거요. 예, 날씨는 또 흐렸다가 비 왔다가 소나기 왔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지금 잠시 소강 상태입니다. 네, 여기가 리히텐슈타인 마지막 버스 정류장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오스트리아로 돌아왔습니다. 허허, 라면이 있는데요. 오, 네, 가격이 2.9유로, 3.9유로인 거 보니까 엄청나게 비쌉니다. 와. 자, 지금 여정 기준으로 울름까지 가는 게 최선인 것 같아서 네, 울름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8시쯤 됐는데 아직 해가 안 졌어요. 아직 밝습니다.